이천증포동 이천증포 한양수자인 아파트 경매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2017년에 한양건설이 준공한 아파트로 6개동 354세대 규모이며 20층 건물 중 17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용면적은 33평으로 남양이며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드레스룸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4억 5100만원이며 2차 입찰가는 3억 1570만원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 및 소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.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등 체납내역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종합적으로 소유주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관리비 체납 여부가 불확실하므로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.